안녕하세요. 인지심리학자 이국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틀 밖에서 나를 보다, 인간 정체성의 복잡성, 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난 누구인가? 난 어떤 사람인가? 개인의 정체성을 묻는 질문이죠. 단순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질문에 단순하게 답하길 원하고요. 실제로 뭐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냥 단순하게 음, 개인의 정체성을 딱 정의해버리고 넘어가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이거다. 음. 근데 개인의 정체성이라는 게 이렇게 단순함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결코 단순하지가 않아요. 어떤 사람들은 단순하게 직업을 이런, 그러니까 직업적 정체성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직업, 이거를 정체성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면은 좀 다르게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직업이 없을 때는 정체성이 없는 겁니까? <laughs> 어, 직업이 없게 되면 나라, 나는 사라진 건가요? 예. 또 예를 들면 어떤 직업을 가지면서 프리랜서로 어, 또 다른 일들도 같이 병행할 수가 있는 건데, 어, 또 주중에 하는 일과 어떻게 보면 주말에 하는 일이 조금 뭐 다를 수도 있는 건데, 그러면은 정체성이 없는 겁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 어, 내가 좋아하는 어떤 것들, 이걸 또 정체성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럼 좋아하지 않는 것은 정체성이 아닐까요? 음. 아, 사실은 좋아하지 않는 것도 나에게 다 포함된 거거든요. 그렇죠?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 것도 나지만은 무언가를 좋아하지 않는 것도 나잖아요. 네. 다른 사람의, 어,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관심을 또 끄는 것, 어, 내 관심을 끄는 것, 내 호기심을 끄는 것, 내 이목을 집중시키고, 음, 내 주의를 딱 가져간 거죠. 내 주의를 끄는 거예요. 이런 게 정체성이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죠. 반대도 있어요. 관심을 끌지 않는 것, 이것도 나예요. 네. 나는 이런 거에 끌린다. 나는 이런 거에 매력을 느낀다. 그것도 나지만은 나는 이런 거에는 매력을 느끼지 않아. 이런 거에는 호기심을 느끼지 않아. 이것도 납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이라는 건요, 그 안에 다양한 요소들이 이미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다양한 요소들이 상호작용하는 아주 복잡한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정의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시도가 좀 잘못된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정체성에 대해서 질문 몇 가지만 해봐도 바로 이 정체성은 되게 복잡한 거구나, 음, 아, 알게 됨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이 복잡한 적재, 정체성을 자꾸 단순화시키려고 하는 걸까요? 복잡한 정체성을 복잡한 그대로 좀 놔두면 좋을 텐데 이걸 복잡한 그대로 놔두기를 왜 이렇게 힘들어할까요? 정체성이 복잡하다라는 이런 개념을 왜 또 받아들이기 어려워할까요?
개인적으로는 우리 의무교육 시스템, 그러니까 여덟 살부터 어, 십구 세, 우리 나이로는 그렇죠. 십구 세까지, 만 칠 세부터 십팔 세까지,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이 십이 년 동안 진행하는 의무교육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뭐 핵심은 이거예요. 의무교육에서 학생들은요, 늘 뭔가 정답 찾기를 강요당한다는 거. 한 가지 정답을 꼭 찾아야 되는 상황에 놓인다는 거. 마치 의무교육이라는 것이 정답 찾기, 의무교육 이퀄 정답 찾기. 물론 뭐 의무교육은 어, 우리나라의 공교육은 전인교육이다. 음, 인격적인 사람을 성숙한 또 사람 또 미래의 어떤 인재를 키워내는 이런 모든 것들이 아주 복합적으로 어, 이루어지는 교육이다라고 <laughs> 어, 공식적으로는 정의가 되어 있지만은 실제로 그 핵심을 뜯어보면 결국엔 정답 찾기 하고 있거든요. 어, 뭐 미래의 인재를 키운다, 뭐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키워낸다, 어, 창조적인 사람을 어떻게 보면 키워낸다, 어, 또 아주 미, 어, 어떻게 보면은 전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들, 이 공동체에 기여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 어, 어떻게 보면 이 키워낸다. 어, 어떻게 보면 말은 되게 좋게 하는데 결국에 뜯어보면은 정답 찾기라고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인생에 어떻게 보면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개개인의 삶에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이 정답 찾기가 늘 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답을 만들어 가야 되는 일들도 있어요. 예, 답이 없고 길이 없으니까 막 길을 만들어 가야 되고, 어, 정답을 만들어 가야 되고. 근데 학교에서는 의무교육에서 공교육에서 정답 찾기 하거든요. 음. 이렇게 정답 찾기를 시키면서 정답 찾기를 하면서 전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이끄, 어, <laughs> 양성한다 그러고, 정답 찾기 하면서 창의적인 인재를 육성한다 그러고, 정답 찾기 하면서 사 차 산업시대에 맞는 이런 인재들을 막 키워낸다 그래요. 본질은 정답 찾기 하고 있으면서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런 교육 환경은 정답이 없는 문제에서도 막 또 정답을 만들어가야 되는 문제에서조차 사실은 어딘가 정답이 있는 거 아닌가? 정답이 없는데, 없는, 없다는 게 사실이고 정답을 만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서조차도 막, 어, 내가, 어, 나만 못 찾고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면서 한 가지 유일한 정답을 찾게 만드는 자꾸 이런 부작용을 낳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교육은 정답이 없는 문제에 대한 대응력을 낮추는 거는 뭐 너무 당연하고, 정답을 찾지 못했을 때 심리적인 문제들도 일으켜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답이 없는 문제고 정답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나만 혹시 정답을 못 찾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해지겠죠. 걱정합니다. 근심에 빠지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뭔가 이제 불안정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고. 이게 이제 정답 찾기 교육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저는 이걸 지적하고 싶은 거죠. 정답 찾기 교육의 이런 어떤 폐단이, 이런 폐해가 개인들로 하여금 정답이 없는 대표적인 문제인 이런 정체성에 대한 문제에서까지도 정답 찾기를 하게 만들었어요. 다양한 요소들의 집합이자 아주 복잡한 게 정체성인데, 이런 다양한 요소들의 집합이자 복잡한 정체성에 대해서까지도 하나의 정답이 있을 거라고 착각하게 한, 어, 이렇게 착각하게 하는 이런 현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우리 교육의 부작용이에요. 예. 근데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이 정체성에 대해서 올바로 알 필요가 있죠. 우리 또 자라나는, 어, 또 청소년들에게 정체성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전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정체성은요, 어떤 직업 하나, 취미 하나, 뭐 좋아하는 것 하나, 내가 호기심, 관심사항 하나, 이걸로 규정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것, 제가 그리고 여기서 언급하지 않은 더 다양한 것들이 합쳐지고 융합되고 복합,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아주 복잡한 게 정체성이고, 뭐 나라는 존재 자체가 그렇습니다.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합쳐진 아주 복합적이고 다면적이고 복잡한 존재가 나라는 존재예요. 그리고 이런 다면적이고 복잡한 나라는 존재를 수용해야죠. 나는 이렇게 복잡한 사람이구나. 이거를 조금 편하게 수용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도 막 정답 찾기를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불안해지고 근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나에 대해서 정답을 어떻게 찾아요? 내 인생의 정답은 만들어가는 거지. 내 인생의 정답은 내가 설계해가는 거죠. 내 인생의 정답은 내가 길을 내면서 가는 겁니다. 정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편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아, 우리 삶은 복잡하구나. 나라는 존재도 복잡하구나. 인생의 길이라는 거는 되게 다면적이고 복합적이고 어디서 어떻게 내 길이 잘 만들어 나가게 될지는 내가 해나가기 나름이구나. 이렇게 하면서 그걸 받아들여야지. 유일한 정답을 하나 찾아놓고 이렇게 가려고 그러면은 어렵, 어렵다는 거죠. 나에 대한 어떤 단 하나의 정답이 없는 것을 그래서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어, 불편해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는 안 돼요. 인간이 원래 복잡하고 세상이 원래 복잡합니다. 물리학의 법칙들은, 이런 수학적이고 논리적인 법칙들은 단순하죠. 근데 우리 인생은 수학이 아니란 말이에요. 인간의 심리는 물리학 법칙이 아니고 수학이 아니고 논리가 아닙니다. 복잡한 것들을 하나씩 이해해 나가고, 어, 정리정돈해 나가야 되는 거고, 나라는 존재를 큰 틀에서 묶기도 하지만 때로는 작게 쪼개기도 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저런 상황에서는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렇게 복합적이고 다면적인 존재가 나라는 것을 잘 이해하고 나갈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뭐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청소년들한테 정답 찾기 교육은 이제 좀, 예, 그만, <laughs> 예, 좀 그만 시켰으면 좋겠어요. 어, 정답 좀 그만 찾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답을 찾게 하는 교육을 하지 말고요. 음, 문제를 만들게 해야죠. 길을 내게 해야죠.
어, 선생님이 문제 내주고 선생님의 의도를 파악해라. 출제자가 문제를 내주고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라. 공식을 적용해라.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공식을 네가 만들어라. 문제를 네가 만들어라. 이 세상에 있는 문제들을 어떻게 정의할 수 있겠니? 그리고 정답도 네가 찾아봐라. 이런 교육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거는 진짜 이런 거예요. 문제를 본인이 내고 정답도 자기가 찾게 해야 자기주도 학습이지, 그냥 <laughs> 어떻게 보면 문제 내는 사람 따로 있고 정답을 찾는데 정답을 혼자 찾는다. 이건 그냥 자습이죠. 자기주도 학습이 아니고. 그러니까 진짜 자기주도적으로 자기 인생을 잘 개척해 나가는 그런 미래 사회에 맞는 인재들을 키우고 싶다면은 진짜 권하건대 정답 찾기 교육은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정체성도 다시 말하지만 그래요. 누가 내준 문제의 정답을 맞춰봐야 내 정체성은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내가 문제를 내봐야, 내가 문제를 내는 사람이 돼야, 내 인생의 문제를 내가 내야 내 정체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낸 문제의 답을 내가 어떻게 전개해 나가는지를 내가 봐야죠. 그래야 내 정체성을 알 수 있어요. 어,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복잡한 정체성에 대해서 점점점 이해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내 인생의 문제는 내가 내야 되고 내 인생의 정답은 내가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의 정답과 내일의 정답이 다르다는 걸 깨달으면서 아, 이런 게 성숙이구나, 이런 게 성장이구나, 이렇게 깨달아가야죠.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에게, 아이들에게 단 하나, 단 하나의 정체성을 자꾸 찾으라고, 발견하라고, 어, 마치 보물찾기 하듯이 보물찾기 하라고 하지 마세요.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서, 이런 틀 안에서 인생의 정답을 찾으라고 강요하시면 안 됩니다. 틀 밖에서 자, 다양한 자기 자신과 마주치게 하시고 복잡한 자기 자신과 다면적인 자기 자신과 마주치게 해 주셔야 돼요. 이런 복잡한 특성을 가진 것이 우리 진짜 정체성이니까요. 네, 오늘 이렇게 복잡한 정체성, 틀 밖에서 나를 보라, 이런 얘기를 좀 해봤고요. 지금까지 인지심리학자 Guk-Hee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